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아들과 동물원에 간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동물원을 돌아다니며 한참을 재밌게 놀던 아들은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깜짝 놀란 아버지가 이유를 묻자 아이가 울며 대답했습니다. 우리 바로 앞에 사자가 있어요. 아버지가 괜찮다며 아이를 위로하자 아이가 다시 물었습니다. 아빠는 바로 앞에 있는 사자가 보이지 않으세요? 아버지가 아들을 안으며 속삭였습니다. 물론 나도 보인단다 하지만 그 앞에 철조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한 거야. 앞에 있는 사자만 바라보지 말고 그 앞에 있는 철조망도 함께 바라보렴. 미국의 저명한 신학자이자 목회자인 토니 에반스 목사님은 그리스도인이 믿음의 방패를 단단히 들지 않을 때 예화의 아이처럼 사자만 바라보고 두려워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힘은 너무나 연약해 사자 같은 마귀의 유혹과 간교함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혼자 힘으로는 아무리 노력해도 결국 넘어지고 다시 죄를 짓고 결국 사망의 올무에 걸리게 됩니다. 그러나 사자의 힘으로는 절대 뚫을 수 없는 전능하신 주님의 보호하심이 철조망처럼 우리를 지켜주고 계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귀가 사자처럼 우리를 삼키려고 호시탐탐 노릴지라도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주신 강력한 믿음의 방패로 물리치십시오. 그리고 세상의 문제를 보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에 대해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시편 121장 3절 찬송가 374장 399장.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는 복잡한 인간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인간관계에서 오는 피로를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세상 속에서도 또 많은 사람이 아무도 없이 홀로 살아가는 것 같은 외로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세상에서 자신을 지켜줄 무언가를 찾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사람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가지고 큰 권력을 행사하며 높은 명예를 누린다고 해도 이런 것들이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의 마음을 지켜줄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을 온전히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어떤 불안과 두려움도 우리를 흔들지 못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악한 세상의 어떤 공격도 물리치시는 우리의 요새이시며 방패가 되어주신다는 것을 분명히 믿으십시오. 우리가 세상에서 두려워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자는 보지만 사자가 나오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철창은 보지 못하는 것처럼 이 세상의 문제만 보면서 하나님을 보지 않는다면 결국 세상의 문제로 인한 두려움 때문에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험한 길을 갈 때 넘어지지 않게 붙잡아 주시고 악한 것들이 덤벼들 때 강한 손으로 물리쳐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손을 잡고 믿음으로 인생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세상의 어떤 풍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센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이 세상의 풍파 속에서 세상의 문제를 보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